이 시간 함께 말씀 찾겠습니다. 갈라디아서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 페이지 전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갈라디아 성도들을 구원하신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십사 절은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무엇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셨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시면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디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은 십삼 절 처음 시작을 이렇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속량하셨다 하는 선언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샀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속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속량이라고 하는 단어는 값을 지불하고 샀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는 자유하게 했다, 이렇게도 번역을 합니다. 종을, 그 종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 종에게 자유를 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렇다면 이렇게 속량을 받았는데 어디로, 어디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을까요? 속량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율법입니다. 율법이 불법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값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어김으로 율법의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샀다, 이제 자유하게 했다, 율법에서 자유하게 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셨는가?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어떻게 사셨는가? 그 방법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우리를 위하여 그가 저주가 되셨다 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 율법을 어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저주 덩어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를 율법의 저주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리스도를 저주가 되게 하셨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율법을 어김으로 하나님께 지불해야 할 어마어마한 빚을 안고 있는, 빚더미에 앉아있는 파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빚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빚져서 자유를 잃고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대신 그 빚을 갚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 대신 저주가 되셨다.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저주를 받으셨을까요? 나무에 달리신 것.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십자가 죽음입니다. 십자가 죽음은 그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증표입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일 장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죽을 죄를 범했을 때 그를 나무에 달아서 죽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을 죄가 그런데 왜 발생할까요? 바로 율법이 어떤 한 사람의 불법한 행동을 죽을 죄로 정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율법을 범했을 때 율법은 범죄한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대가를 지불하라고 요청을 합니다. 쪼여오죠. 어, 세상법을 어기고도 마음 편히 사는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 항상 쪼려오는 마음으로 조마조마하며 살아가죠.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율법, 그 양심 어기면서 마음 편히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잘 안 되실 것입니다. 정말 양심이 없을 것만 같은 사람도 한번 간혹, 간혹 만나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그냥 양심을 무시하고 살죠. 세상법은 정말 여기저기 교묘하게 피할 길이 있습니다. 세상법 어기면 도망다니면서 잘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죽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양심을 모른 척 할 수 있지만, 거짓말하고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 때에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성령께서 그 죄의 삯을 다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계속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죄의 삯인 하나님의 형벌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율법이 이와 같은 것입니다. 율법을 어기면 삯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긴 사람을 나무에 달아 죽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 시체를 밤새도록 나무 위에 어, 나무에 달되 밤새도록은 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율법 어긴 자 나무에 달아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나무에 달린 자의 시체는 밤새도록 두면 안 된다, 이런 설명을 또 덧붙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체를 그냥 거기 달아두는 것만으로도 땅이 너무 더러워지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가 어떤 죄인이기에 그를 나무에 달아두는 것만으로도 땅이 그렇게 더러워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율법을 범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증거요. 사람이 나무에 달려 죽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죽어 마땅한 아주 극심한 죄인이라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셨다 하는 것은 그가 죄인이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죄인이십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근데, 그런데 정말 그가 죄가 있으실까요? 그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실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는 결코 죄를 짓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께 징벌받아 맞아야 할 고난을 대신 지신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가 받으신 저주는 우리가 당해야 할 저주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우리가 당해야 될 저주를 대신 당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저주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나무에다가 버리셨습니다. 관계 단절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끝이 난 것입니다. 근데 이 원래 이런 저주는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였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이요, 율법을 가지지조차 않은 우리 이방인들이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께 버림받고 교제가 단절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징벌밖에 남지 않는 것입니다. 버림받아야 했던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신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아들을 나무에다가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저주가 되신 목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십사 절에서 말씀해 줍니다. 목적을 십사 절에서 두 가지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약속은 유대, 이방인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요, 두 번째 약속은 믿음으로 유대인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이 있는 자라면 모두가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 사람들에게 있게 하기 위함이다. 이 아브라함의 복이라는 것은 구약 시대에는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도 감히 넘볼 수 없던 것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랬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누구도 쉽사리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죄인들을 위하여 나무에 달려 죽으신 분이 오셨는데 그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에게도 이 구원이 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무에 달려 죽으신 이 그리스도를 이방인도 유대인과 함께 보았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 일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저주가 되셨지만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부활하셨습니다. 의인으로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셨습니다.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다시금 하나님과의 교제를 견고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해 주셨습니다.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지금도 나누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방인들도 아들의 이름을 믿음으로 아버지와 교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아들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안 됩니다. 이제 율법으로도 안 됩니다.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마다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 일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저주가 되신 목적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목적을 한 가지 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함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믿음으로 유대인들에게 성령을 주신다. 그러나 유대인뿐만 아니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본문에서 바울 사도가 우리라 부르는 사람들은 이 갈라디아 교회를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성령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령의 약속을 받았던 구약 사람들, 하나님께서 구약 사람들에게 성령의 약속을 주시고 복에 대한 약속을 많이 주셨습니다. 근데 이 본문이 성령의 약속, 성령 곧 약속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구약의 약속들이 모두 성령이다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약속과 복으로 주어지겠다, 약속으로 복을 주겠다 했던 그 모든 것들과 성령이 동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부와 명예와 존귀함과 그 풍요로움들을 통하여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약속해 주셨던 것 성령을 보내심으로 다 성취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구약의 모든 복의 약속이 다 성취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저주가 되신 목적입니다. 성령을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약속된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이 받아야 할 모든 저주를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시고 부활하셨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제 자기들을 백성으로 삼아 주실 것을 기다리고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인침받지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기다리며 간구하고 있었습니다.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믿음으로 약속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셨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친히 땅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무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세우셨던 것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이 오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유대인들과 약속을 받지 못했던 이방인들까지도 회개하였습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을 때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가 져야 할 모든 저주를 그리스도께서 대신 지셨다는 것을 믿는 이 믿음, 이 믿음을 가진 자들, 이 믿음으로 회개하고 세례받는 자들은 성령님을 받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그리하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안에 견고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신 복과 성령의 약속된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모든 복을 누리는 교회가 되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